정의를 실현했다. 정의를 실현했다. <laughs> 넌 아무것도 몰라. <laughs> 넌 아무것도 몰라. 사람은 누구나 죽어. 사람은 누구나 죽어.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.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. 여자라야 알 수 있어. 여자라야 알 수 있어. 날 기억해줘. 날 기억해줘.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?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? 말도 안 되는 생각을. 말도 안 되는 생각을. 사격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. 사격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. 아가들아, 얌전히 굴어. 아가들아, 얌전히 굴어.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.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. 조준경 따위 필요 없어. 조준경 따위 필요 없어.